여러분, 오늘은 염화미소라는 아름다운 고사성어의 유래를 들려드릴게요. 때는 2500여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던 시절입니다. 어느 화창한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영축산에 불러 모으셨어요. 제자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모여들었습니다. 오늘은 어떤 깊은 가르침을 주실까? 하고 말이죠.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부처님께서는 평소처럼 말씀을 시작하시는 게 아니라 조용히 손을 들어 연꽃 한 송이를 집어드시더니 말없이 살짝 비틀어 보이셨어요. 제자들은 당황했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지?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시지? 서로 눈치만 보며 웅성웅성거렸어요. 그런데 바로 그때 제자 중 한 명인 가섭존자만이 빙긋 미소를 지었습니다. 가섭존자는 깨달았어요. 아, 연꽃은 더러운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그 꽃잎에는 진흙이 전혀 묻지 않는다. 우리도 세상의 더러움에 물들지 말고 맑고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가라는 뜻이구나. 부처님께서는 가섭의 미소를 보시고 흡족해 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. 가섭아, 나에게는 말과 글로는 전할 수 없는 깊은 진리가 있다. 정법안장, 열반묘심, 실상무상, 미묘법문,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전해주마. 이렇게 해서 불교 사상 최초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이심전심의 전통이 시작되었고, 가섭존자의 그 아름다운 미소를 염화미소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. 진정한 깨달음은 때로는 말보다 미소 한 번이 더 깊은 의미를 전할 수 있다는 것. 바로 염화미소의 교훈이에요.